한동안 비만으로 매체에서 놀림받던 일론 머스크. 몇 달 뒤 엄청난 체중 감량으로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비법을 묻자 그의 대답은 다름 아닌 운동과 위고비라고 대답했어. 근데 그게 뭔데? 삭센다, 위고비, 마운자로 등등 최근 주목받고 있는 약물 주사? 하루에 한 번 복부나 허벅지에 약물을 주사하는 방식이야. 킴카다시안 같은 해외 유명 셀럽들은 이미 체중 감량 주사를 통해서 쉽고 빠르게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이며 일반 대중들에게도 많이 알려지게 되었어. 다이어트가 이렇게 쉽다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최근 주목받고 있는 약물 주사들의 공통점은 바로 지엘피 원 유사체를 사용한다는 거야. 자연적인 혈당 조절 호르몬을 인위적으로 합성해서 만들어낸 것인데 원래는 당뇨병 치료제로 발명되었어. 일 년 반을 지속적으로 사용 시 최대 십칠 퍼센트까지 체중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까지 있는데 그럼 다이어트 주사만 맞으면 되는 거 아닌가? 다이어트 주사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 다음 편에서 마저 설명할게.